샬롬! 사랑하는 친구들 반가워요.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자, 오늘도 목사님과 함께 즐겁게 위대한 스토리 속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오늘 함께 나눈 말씀은 창세기 구 장 팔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이에요. 함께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한 아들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또 이르시되 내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운 언약의 증거가 이것이라 하셨더라. 아멘. 말씀 찬트 따라하면서 함께 외워보도록 할게요.
창세기 구 장 십삼 절. 내가 내 무지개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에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에
언약의 증거 증거니라.
언약의 증거 증거니라.
창세기 구 장 십삼 절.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에 언약의 증거 증거니라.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에 언약의 증거 증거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에 언약의 증거 증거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에 언약의 증거, 증거니라.
오늘은 무지개 언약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할게요. 우리는 지난 시간에 하나님께서 죄악이 가득한 세상을 물로 심판하시고 노아와 그의 가족들 그리고 동물들을 방주에 태우셔서 은혜로 심판에서 벗어나게 하셨다는 것을 배웠어요. 그리고 오늘은 그 이후의 이야기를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친구들, 이 사진이 뭔지 아나요? 맞아요. 무지개죠. 우리나라에서는 무지개를 빨, 주, 노, 초, 파, 남, 보 일곱 가지 색깔로 구분하죠. 그런데 다른 나라에서는 다르게 구분한대요. 미국에서는 빨, 주, 노, 초, 파, 보 이렇게 여섯 가지 색깔로 구분하고 독일에서는 다섯 가지 색깔로 구분한대요. 또 아프리카에서는 여러 부족들마다 두세 개로 구분하는 부족도 있고 삼십 개로 구분하는 부족도 있대요. 그리고 무지개는 나라마다 의미도 다르대요. 이탈리아에서는 무지개가 평화의 상징이고 인도에서는 경건함과 신실함의 상징이라고 해요. 우리 친구들은 무지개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예쁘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고 이렇게 무지개는 다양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친구들, 성경 속에도 무지개가 나온다는 것을 알고 있나요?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의 가족들에게 무지개를 보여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왜 무지개를 보여주셨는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만 이게 맞나 이게? 어? 이게 잘, 잘 나오는 건가? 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노아입니다. 홍수가 시작된 지 벌써 삼백칠십칠 일이 지났네요. 이제 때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나와 나의 아내 그리고 아들들과 며느리 모두 방주에서 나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이들과 동물들이 이제 땅에서 번성하라고 하셨습니다. 이 흙이 보이십니까? 이제 물이 다 마르고 마른 땅이 되었습니다.
여보, 잠깐만 와보세요.
잠깐 금방 다녀오겠습니다. 음.
어이, 어이, 어이. 자, 이제 모든 마구간의 잠금장치를 풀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 영상이 마지막이 될 것 같네요. 그동안 이 방주에도 많이 정이 든 것 같습니다. 큰 홍수에서 우리의 생명을 지키도록 이 커다란 방주를 짓게 도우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에 언약의 증거니라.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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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이 땅에 물이 잠긴 지 백오십 일이 지났어요. 사십 일이 더 지나서 노아는 창문을 열고 까마귀를 날려보냈죠. 까마귀는 발 디딜 곳이 없어서 방주 주변을 날아다녔어요. 이번에 노아는 비둘기를 날려보냈어요. 비둘기는 발 디딜 곳이 없어서 다시 방주로 돌아왔죠. 칠 일을 더 기다린 노아는 다시 비둘기를 날려보냈어요. 이번에는 비둘기가 감람나무 잎사귀를 물고 돌아왔어요. 물이 조금 줄어든 것 같아요. 칠 일을 더 기다린 노아는 다시 비둘기를 날려보냈어요. 이번에 비둘기는 돌아오지 않았어요. 노아는 땅에 물이 거친 것을 알고 방주에서 나왔어요. 그리고 가장 먼저 제단을 쌓고 정결한 짐승과 새를 잡아 하나님께 제사를 올려드렸어요. 사랑과 은혜로 노아와 그의 가족들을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예배드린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제사를 받으시고 노아와 그의 아들들을 축복하셨어요. 복을 주시고 세상에 번성하고 충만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하나님의 축복은 아담에게 하셨던 것과 똑같은 축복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정의로우신 분이셔서 이 세상에 가득한 죄악을 심판하셔야 했지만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것은 심판이 아니라 축복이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노아와 그의 아들들 그리고 이 땅의 모든 짐승들과 언약을 맺으셨어요. 그 언약은 다시는 홍수로 이 세상의 모든 생명을 멸하지 않으시겠다는 약속이었어요. 그리고 그 약속의 증표로서 바로 무지개를 주신 거예요. 자, 오늘 찬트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아멘. 이처럼 무지개는 하나님께서 다시는 이 세상을 홍수로 멸망시키지 않으시겠다는 약속의 증거였어요. 만약 이 약속이 없었더라면 사람들은 비가 올 때마다 홍수 심판을 떠올리면서 두려워 떨어야 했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고 그리고 다시는 홍수로 이 세상을 멸하지 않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그리고 그 약속의 증표로 무지개를 주셨죠. 그래서 비가 오고 난 후에 구름 속에 있는 무지개를 볼 때마다 홍수 심판에서 노아와 그의 가족들 그리고 세상의 모든 생물들을 구원하시고 축복하여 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도록 하신 거예요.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를 축복하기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멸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이켜 용서를 받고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 원하세요. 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우리는 날마다 기억해야 해요. 그리고 가장 먼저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던 노아와 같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삶을 살아야 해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원하시는 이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그 아들 예수님도 아끼지 않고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면서 노아처럼 날마다 하나님을 가장 먼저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바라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무지개 언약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진정 원하시는 것이 이 세상을 심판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시고 축복하시는 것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우리가 날마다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를 잊지 않고 날마다 감사드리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아이라이크 공과를 살펴볼 거예요. 아이라이크 공과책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은 일월 사과 공과를 준비해주세요. 아이라이크 공과책이 없다고 해서 당황할 필요는 없어요. 화면을 보면서 저의 인도에 따라 함께 문제를 풀면 되니까요. 혹시 너무 빠르다고 생각되면 영상을 일시정지하면서 진행해주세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언약을 함께 배웠어요. 우리 이 말씀을 기억하며 Listen 시작해 볼까요? 먼저 유년부 친구들, 말씀 chant 중간중간에 모음만 적혀 있네요. 모음을 보고 힌트를 얻어 말씀 chant를 바르게 완성해 보세요. 초등부 친구들은 자음 힌트를 보고 말씀 chant를 바르게 완성해 보세요. 자, 다 풀어보았나요? 그럼 완성된 chant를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창세기 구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이번 주 말씀 chant와 관련된 한자어는 언약이에요. 언약이란 쌍방간의 합의에 의해 이루어지는 약속을 의미해요. 성경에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셨어요. 함께 이 의미를 생각하면서 언약이라고 읽어볼까요? 초등부 친구들은 한자를 따라 써보세요. 다음은 Knowledge Step 원이에요. 큐 카드의 질문을 보고 정답을 말해보세요. 일 번. 하나님께서 이 땅을 다시는 홍수로 심판하지 않겠다는 약속의 증거로 삼으신 것은? 정답은 무지개. 이 번. 노아의 세 아들의 이름은? 정답은 셈, 함, 야벳. 삼 번. 다음 중 하나님이 맺으신 언약의 대상인 것을 모두 고르세요.
정답은 노아와 그의 가족, 노아의 후손, 방주에 탔던 모든 생물. 스텝 투는 보기에서 올바른 정답을 맞춰주세요. 홍수 심판 이후 무지개를 증거로 삼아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은 무엇이었나요? 일 번, 모든 생물을 엄하게 심판하실 것을 약속. 이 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않을 것이라는 약속. 삼 번, 비를 많이 내리시겠다는 약속. 정답은 이 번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않을 것이라는 약속을 주셨어요. 그리고 무지개를 하나님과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세운 약속의 증거로 삼으셨어요. 이제 Execute 시간이에요. 아래 말씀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겠다는 약속이 기록되어 있어요. 빈칸에 자신의 이름을 써 넣은 후 감사의 마음을 담아 함께 읽어보세요. 다들 빈칸에 자신의 이름을 넣어서 읽어보았나요? 그렇다면 유년부 친구들은 오늘 배운 내용을 생각하면서 기도문의 빈칸에 언약이라고 적어보세요. 하나님께서 주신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며 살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기도문을 읽어보세요. 그리고 초등부도 언약을 세우시고 지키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문을 적어보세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무지개 약속처럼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을 기억하면서 저도 노아처럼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자녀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예. 예. 소망 가진 우리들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가리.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